함장님, 자치령 조선소는 파괴되었고 듀크 장군은 이 구역에서 병력을 모두 철수한 것 같습니다. 살아남은 다일라리안 방어군은 대부분 저희 함대로 진용되어 이제 침공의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연구팀으로부터 타소니스 행성에 숨겨진 일종의 무기를 발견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사이오닉 분열기라 불리는데 뭔가 저그와 관련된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더군요.
제독님, 저그가 이 식민지들을 침공하는 동안 연방에서 사이오닉 방출기라 불리는 휴대용 기기 몇 개를 생산했는데 저그를 유인하는 불가사의한 기능이 있다고 하더군요. 저그의 통신을 교란할 수 있는 특수 방출기를 만들었다는 소문이 있었지만 맹스크 황제는 이를 끝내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사이오닉 분열기가 맹스크 황제가 찾던 그 기기인 것 같습니다. 제독님, 이 분열기를 최대한 빨리 파괴하실 것을 조심스레 제안드립니다. 장치가 자치령의 손에 들어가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음, 신중한 의견이군, 중위. 나도 자네 생각에 동의하네.
하지만 제독님, 이 장치가 있으면 저그에게 틀림없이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포기하는 건 어리석은 결정입니다.
부제독님, 설마 자기 함대의 위력을 의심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부제독님의 연합군은 그런 장치 없이도 충분히 저그 무리를 괴멸할 수 있을 텐데요.
잘 듣게 중위. 자네의 무례한 발언은 이제 지긋지...
이 대화는 여기서 끝내자, 알렉세이. 초월체를 노예화한다는 우리 임무의 성격을 고려하면 이런 위력을 지닌 장치가 맹스크의 손에 들어가게 놔둘 순 없네. 우리의 임무에 차질이 없으려면 사이오닉 분열기를 파괴해야 하네. 기자, 타소니스로 항로를 설정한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듀란 중위 자네가 이 장치의 잠재적 위험성에 큰 우려를 표했으니 분열기를 찾아 확보하는 임무를 자네에게 맡기겠네. 먼저 주변 지역을 정리한 다음 장치를 확보해서 파괴하도록 하지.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네, 대장님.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함장님, 사방에서 저그 신호가 탐지되고 있습니다. 저희의 정보가 정확했던 것 같습니다.
제독님, 이 지역의 군락을 모두 파괴하는 데 집중하면 저그 무리를 쉽게 무력화할 수 있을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네, 대장님. 네, 대장님.
우리 집이 공격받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가스가 부족해요. 어서 어서 더 캐야죠.
준비 끝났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연구가 끝났네요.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이동.
대기 중.
도울 일이라도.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생각했던 대로입니다. 이 저그 무리는 군락 없이는 활동을 하지 못합니다.